어둠이 스멀스멀 피어오르기 시작했어요.
이번에 발굴된 유물 중에 검은색 돌만 없어졌어요.
악귀가 다시 나타난 것 같다.
빛이 닿지 않는 틈, 그 깊은 균열 사이로 악의 숨결이 조용히 기어 나왔죠.
이제 우리 애들은 건들지 마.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는 인간들 세상을 도우기 위해서야.
낮의 소음이 가라앉고 밤의 침묵이 세상을 감쌀 즈음 세상의 질서가 미세하게 뒤틀리기 시작했어요.
오랜만이네요, 마로.
대장이 우릴 지켜줘요.
트웰브 삼 회 그 문이 서서히 그리고 비극적으로 열립니다.
악귀를 깨운 건 삼인 해태를 악귀로 만든 그 제사장.
이 화의 마지막 장면. 오귀가 부활했을 때 화면은 조용했지만 공기는 무거웠어요.
희생하면서 인간들 지키는 거, 그거 다 부질없어.
단순한 재앙의 서막 아니었어요.
제가 모두를 위해 희생해야 되는 거겠죠?
오귀는 잊힌 과거의 잔재가 아니라 미래를 뒤흔들 중심축이었죠.
나는 내 가족들 잃어가면서까지 그따위 명분 지키고 싶지 않다.
그의 존재는 단순한 악당의 복귀가 아니라 이 세계에 남겨진 고대의 균형을 다시 깨뜨리는 시작이었어요.
나는 인간들 지키다 죽어도 상관없어요.
너 말 조심해!
해태의 기운. 그것은 누구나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 기운은 세계의 영혼석에 봉인된 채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걸 감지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 바로 오귀였어요. 삼인은 그것을 알고 있었기에 오귀를 부활시킨 거예요. 단순한 전력 보강이 아니라 운명을 조율할 열쇠를 되살린 셈이죠. 그 진짜 이유는 명확했어요. 삼인은 단순한 파괴자가 아니에요. 그는 세상을 다시 죽음으로 되돌리고자 하는 철학자였고 동시에 지옥을 현실로 만들고자 하는 사제였어요. 그의 신념은 끔찍할 정도로 확고했고 그 신념을 실행할 도구로 선택된 것이 바로 오귀였던 거죠. 오귀의 부활은 그런 면에서 단순한 귀환이 아니었어요. 과거의 분노, 기억, 배신의 서사가 함께 깨어났고 그는 더 이상 과거의 오귀가 아니었어요. 태산과 마로크를 봉인한 두 인물의 얼굴이 뇌리를 스쳤고 그 순간 그의 눈빛은 변했어요. 버려진 자라는 낙인은 마음 깊이 각인되었고 그 감정은 차가운 복수로 변모하고 있었죠. 그는 질문했어요. 왜 나였지? 그리고 그 질문의 끝에는 조용한 결심이 있었어요. 그를 부활시킨 삼인조차 오귀의 분노를 온전히 통제할 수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오귀는 단순히 복수를 꿈꾸는 존재가 아니었으니까요. 그는 자신의 존재 이후 자신의 자리를 다시 찾아야만 했어요. 삼인은 그를 열쇠로 보았고 오귀는 그 시선을 이용하기로 했어요. 둘 사이의 동맹은 흔들리는 모래 위에 지어진 성과 같았고 그 불안정함이야말로 앞으로 벌어질 사건들의 불씨가 될 예정이었죠. 그러니까 이 부활은 단순한 재앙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개막이었어요. 트웰브 삼 회는 그 거대한 파국의 첫 페이지에 불과했던 거예요. 삼인은 세상을 다시 저주와 죽음의 지옥으로 되돌리기 위해 움직여요. 그는 해태가 남긴 세 개의 영혼석을 찾아 용의 영혼에 불어넣으려 하죠. 그 힘이 깨어나면 오귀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존재로 재탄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삼인에게 오귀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열쇠에 가까워요. 하지만 오귀는 과거의 기억 속에서 여전히 방황하고 있어요. 그를 가둔 자 태산, 그리고 그 선택을 함께했던 마로. 배신이라는 이름으로 가슴 깊이 새겨진 상처는 그를 더욱 냉혹하게 만들죠. 버려진 자의 분노는 조용히 그러나 치명적으로 피어오르고 있어요. 태산은 여전히 인간을 믿지 않아요. 아니, 믿을 수 없어요. 그의 마음 깊은 곳에는 잊을 수 없는 과거의 상처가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건 단순한 실망이나 배신이 아니라 생명과 신념을 걸었던 이들에게서 돌아온 잔혹한 대답이었죠. 오래전 인간들이 악귀에게 쫓기고 있을 때였어요.
태산은 망설이지 않았어요. 위험을 무릅쓰고 천사들의 힘을 빌려 인간들을 구해내려 했죠. 그 중심에는 미르가 있었고 미르는 본능적으로 자신의 힘을 사용했어요. 그게 바로 장풍이었어요. 사람들은 처음엔 경외심을 보였어요. 하지만 그 감정은 두려움으로 바뀌었죠. 누군가가 외쳤어요. 마귀다. 그 한마디가 마치 불씨처럼 퍼져나가 불길이 되어 천사들을 덮쳤어요. 인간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고 그 두려움은 곧 폭력으로 이어졌어요. 그들은 천사들에게 술을 건넸고 그 술엔 약이 들어있었어요. 천사들이 힘을 잃고 쓰러진 순간 인간들은 불을 질렀어요. 그들을 마귀로 몰아 불태워 죽이려 했던 거예요. 그날의 불길은 물리적인 화상보다도 깊은 상처를 태산에게 남겼어요. 그는 그 순간을 수백 번 떠올렸어요. 왜? 왜 도우려 했던 존재들에게서 그런 배신을 당해야 했는지. 그의 마음속에선 인간은 결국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존재를 배척한다는 결론이 내려졌어요. 그 상처는 점점 불신이라는 이름의 도구로 변해갔어요. 시간이 지나도 아물지 않았고 새로운 희망을 품을 틈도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오기의 부활로 천사들이 다시 하나로 모이고 있는 시점에서 태산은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요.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아요. 그는 약을 먹어요. 정신과에서 처방받은 약봉지는 늘 침대 옆에 놓여 있어요. 약을 삼킬 때마다 그의 눈빛은 흔들려요. 누구보다 강했던 그가 지금은 자신의 마음과 싸우고 있어요. 그 싸움의 이름은 바로 우울이에요. 그 누구도 태산을 비난할 수 없어요. 누구도 그의 상처를 온전히 이해할 수 없어요. 하지만 마록은 알고 있어요. 오랜 시간 함께했던 그는 태산의 내면이 완전히 꺼져버린 게 아니라는 걸 알아요. 여전히 태산 안에는 지키고 싶은 무엇이 남아있다는 걸 느껴요. 다만 그 감정에 닿기엔 시간이 필요할 뿐이죠. 태산은 매일 밤 과거의 악몽을 꿔요. 불길 속에서 미르가 울부짖던 목소리, 쓰러진 동료들의 손, 인간들이 들고 있던 횃불. 그 모든 장면이 꿈속에서 반복돼요. 그러다 깨어나면 한동안 숨을 고르며 가슴을 누르죠. 살아있다는 게 오히려 괴로운 순간이에요. 그러나 삼 회 바로 그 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악귀가 출몰한 현장에 미르가 있다는 사실을 마록이 전했을 때 태산의 눈빛이 단 한 번 흔들려요. 그는 말하지 않았지만 그 침묵은 곧 결단이었어요. 인간을 믿지 않아도 미르는 지켜야 해요. 그건 트라우마와 상관없는 본능 같은 사명이에요. 그리고 결국 태산은 움직입니다. 조용히 약봉지를 접고 오래된 무기를 꺼내요. 그것은 단지 전투를 위한 도구가 아니라 자신을 꺼내는 열쇠였어요. 그는 조용히 말하죠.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겠다. 태산이 전장에 나타난 순간 모든 이들이 숨을 멈춰요. 무겁고 단단한 발걸음, 강철 같은 눈빛, 그리고 미르 앞에 서서 한마디를 내뱉어요. 물러나 미르. 여긴 내가 막는다. 그 말은 단순한 대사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태산이 다시 믿음을 향해 한 걸음 내디뎠다는 증거였어요. 상처는 여전히 남아있지만 그 상처 속에서도 누군가를 지키고 싶은 마음이 살아있었어요. 태산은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제서야 진짜로 일어나려 하고 있어요. 이 장면은 트웰브 삼 회의 핵심이에요. 트라우마, 상실, 회복, 그 모든 감정이 이 한 인물의 행동에 농축되어 있죠. 그리고 우리는 알 수 있어요. 태산의 싸움은 단지 악귀와의 전투가 아니라 과거의 자신과의 전쟁이기도 하다는 걸요. 한편 마록은 여전히 세상에 대한 희망을 버리지 않아요. 그는 인간 형사이자 십이천사의 관리자. 겉으로는 냉철하고 이성적인 모습이지만 그 속엔 누구보다 뜨거운 신념이 살아 숨쉬고 있어요.
그의 과거 역시 천사들과 함께한 고난의 역사로 가득 차 있어요. 태산과 함께 오귀를 가둔 그날 마록은 인간의 무지와 공포가 얼마나 무서운 폭력으로 변할 수 있는지를 직접 목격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인간을 포기하지 않았죠. 마록에게 인간이란 언제나 변화할 수 있는 가능성의 존재예요. 그가 인간 경찰이 된 이유도 그들을 안에서 지켜보기 위함이었어요. 악귀가 숨어든 세상에서 선과 악의 경계는 늘 흐릿해지기 마련이었지만 그는 그 안에서 희망을 찾고 싶었어요. 단 하나의 선한 선택, 단 한 사람의 온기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죠. 그래서 그는 말해요. 지킬 수 있어. 아직 늦지 않았어. 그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어요. 그는 실제로도 그 믿음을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오귀가 부활하고 삼인이 영혼석을 수집하기 시작한 그 순간부터 마록은 세상의 틈을 메우기 위해 분투하고 있어요. 그는 천사들을 다시 모으기 위해 움직이고 있어요. 각각의 천사는 다른 장소에서 다른 사연 속에 잠들어 있었죠. 미르는 깨어났지만 다른 이들은 여전히 과거에 갇혀 있거나 자신의 존재를 잊은 채 살아가고 있어요. 마록은 그들을 찾아 나서고 하나씩 기억을 깨어가고 있어요. 그 과정은 고통스럽고 험난해요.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아요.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태산이 있어요. 가장 강했고 가장 앞에 섰던 천사. 하지만 지금은 과거의 상처에 잠식되어 세상을 외면하고 있죠. 마록은 그를 원망하지 않아요. 오히려 이해해요. 불 속에서 살아남은 자가 짊어진 기억이 얼마나 무거운지 그는 너무나 잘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록은 태산에게 다가가지 않아요. 대신 조용히 기다려요. 태산이 스스로 일어설 수 있을 때까지. 그리고 그가 돌아왔을 때 마록은 가장 먼저 앞에 서서 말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돌아와줘서 고마워. 하지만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아요. 해태의 첫 번째 영혼석이 삼인의 손에 들어간 순간 전쟁은 본격적으로 시작됐어요. 삼인은 그 힘을 이용해 어둠의 균열을 넓혀가고 있어요. 그 균열은 도시 곳곳에 스며들고 사람들의 마음속 불안을 자극하고 있어요. 그 안에서 악귀들은 점점 더 쉽게 깨어나고 있죠. 그리고 오귀는 그 기운을 본능적으로 느껴요. 마치 무언가가 자신을 부르고 있다는 듯한 감각. 해태의 힘이 살아날수록 오귀 안의 본성도 점점 깨어나고 있어요. 이제야 진짜 재밌어지겠네. 그가 내뱉은 그 한마디는 단순한 유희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전쟁에 대한 기대, 복수에 대한 갈망, 그리고 새로운 시대를 자신이 주도하겠다는 선언과도 같았어요. 오귀의 눈빛은 차갑고 위험해요. 그 안엔 더 이상 과거의 흔들림이 없어요. 그는 이제 누군가의 열쇠가 아니라 세상을 무너뜨릴 주체로서의 길을 걷고 있어요. 마록은 그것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것도요. 그래서 그는 오늘도 어딘가에서 또 다른 천사를 찾고 있을 거예요. 어쩌면 다음은 뱀의 천사일지도 모르죠. 그리고 그가 모두를 깨울 수 있다면 태산이 돌아온 지금 트웰브는 다시 하나의 이름으로 세상을 향해 칼을 빼들 준비를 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전쟁은 시작됐어요. 그리고 그 중심엔 여전히 마록이 있어요. 어쩌면 가장 인간적인 천사로서 말이죠. 삼 회에서는 결국 태산이 움직입니다. 악귀 출현의 알림이 울리고 미르가 위험에 처한 순간 그 누구보다 먼저 그 앞을 막아선 건 태산이었어요. 물러나 미르. 여긴 내가 막는다. 그 말 한마디에 담긴 무게. 배신당한 기억, 인간에 대한 절망, 동료를 지키지 못한 죄책감. 하지만 그 모든 걸 안고도 그는 결국 싸우기 위해 돌아왔어요. 이제 오귀와 태산이 마주합니다. 과거를 안고 현재를 뒤흔들 결전. 그들의 첫 충돌은 단순한 싸움이 아니라 믿음과 배신이 부딪히는 서사 그 자체예요.
삼 회는 그저 예열일 뿐이에요. 영혼석은 아직 두 개가 남았고 삼 인의 목적은 이제 막 시작됐어요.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죠. 트웰브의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라는 걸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회차 리뷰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